안녕하십니까, 길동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제품 소개보다는 아시죠? 추석입니다. <laughs> 아, 즐거운 추석 그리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저희 에스엘알샵은 매년 명절 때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한 팔백 가지 정도 되는 제품들이 행사 품목이고요. 어, 정말 가격이 미친 금액도 있습니다. 예, 한번 저희 홈페이지 오셔서 구경하시면은, 어, 확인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어, 추석 명절 특가 제품은 어떻게 구입하느냐? 일단 저희 에스엘알샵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 보시면은 타임 세일이라는 배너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에서 검색창에서 명절 혹은 원데이 이렇게 검색을 하시는 방법도 있으십니다. 그러시면은 여러 제품들이 나오고요. 아니시면은 원하시는 제품의 제품명으로 검색하시면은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제품과 명절 특가 제품이 같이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구입하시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 행사는요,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영상이 올라온 이 시점에 지금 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십팔 일까지 한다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거는 십팔 일 이전에, 그러니까 늦어도 십칠 일까지 주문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거죠. 나중에 이 금액에 가능해요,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사은품입니다. 어, 이번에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게 되면은 무료 배송이 되긴 하는데요. 오만 원 미만 구입하시는 분들은 배송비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 주셨던 그 기간을 생각해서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사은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다 드리는 게 아니고요. 꼭 사은품을 신청하셔야 가능하십니다. 어, 자세한 거는 명절 상품을 구매하시면 그 제품 설명에 이 부분 배너가 있습니다. 요 배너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에 똑같이 하시면 되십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길동이었습니다.